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묘향찻집 시간입니다. 자, 전 시간에 해즈의 전염병 때문에 이야기를 했는데 또 김정은이가 약을 보냈다는 뭐 승호팀이면 망둥이 팀이라는 그런 속담도 있는데 아니 뭐요?
네. 자,
또 핵심 축군들도 똑같이 해즈에다가 약을.
예, 코로나 때도 뭐 그랬지만 김정은 위원장 부인 이설주하고 이렇게 거실 같은 데 앉아서 정성스레 약을 만들어서 보통 한 뭐 이 정도 박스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네.
한 박스씩 해가지고 보냈고, 그 약품뿐만 아니라 또 비슷한 크기의 박스에 뭐 공업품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생필품들을 좀 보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근데 그걸 보내놓더니 그 다음에 나 측근들이 또 보낸 거예요?
예, 김정은 위원장 또 이설주 이렇게 해가지고 보낸 이제 보도가 나왔는데, 그래서 아, 이게 뭐 김정은이 또 이렇게 인민을 위한 지도자, 뭐 또 이설주도
했는데, 네. 애민주의, 퍼스트레이디,
보면은 예, 뭐 상당히 좀 요즘 우리 김건희 여사를 조금 좀 그 의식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역시 남한 방송.
의상도 요즘 좀 많이 신경 쓰는 것 같고, 위에 이번에도 보면 무슨 그 저는 사진 뭐 우리 자료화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만은 무슨 약사 부부인 줄 알았어요.
오, 예, 예.
김정은도 이제 위에 하얀 뭐 이런 상의 입고, 또 이설주도 하얀 옷 입고 이래서 무슨 약사 부부가 약 조제하는 이런 장면 비슷하게 연출이 돼서 이런 인민의 고통을 직접 챙기는 이런 걸 이제 나왔는데, 바로 이제 그 뒤를 이어서 다음 날 보도에 보면은 노동신문은 이제 16일 날
하얀 거 있고, 예. 이설주도 하얀 거 있고, 그날이에요? 아니면 다음날? <laughs> 네. 네. 네네네. 이걸 보도했고, 예.
김정은 이설주 보도했고, 17일자 조선중앙통신에 갑자기 북한에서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사람 조용원 조직 담당 비서, 거기 부부, 또 이일환 비서 부부, 그 다음에 또 빼놓을 수 없는 사람 있죠?
예. 예, 조용원. 네네네. 조직 담당 비서. 예, 예.
김정은 여동생 김여정, 그 다음에 또 요즘 현송월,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어요.
네, 말 많은 <laughs> 김여정. 가수 출신, 현송월.
그래서 뭐 가정에서 성의껏 마련한 의약품을 급성 전염병이 발생한 황해남도 해주시 강령군에도 또 발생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초 보도가 나온 게 한 800세대 된다 그러거든요.
아, 응.
거기에다가 이제 보냈다는 거죠.
약을. 선물도 아니고. 이게 강령하게 되면은 뭐 우리 아시겠지만 연평도 폭격한 개머리라는데 거기가 있는데.
예, 강령반도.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따라하기죠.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일까요? <laughs> 따라하기.
김정은이 했으니까. 조용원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조용원 비서가.
음, 음.
김정은 위원장의 모범에 따른 것이라며 인민들의 불편과 고통을 하루빨리 가셔주고 치료에 도움을 주기 위한 책임적인 사업에 당중앙위원회 부서 가족 세대들이 자각적이고 도덕적으로 떨쳐나섰다.
아, 음. 자극적으로, 도덕적으로.
이런데 뭐 자각적이라는 거는 좀 믿기가 어렵고요.
그렇죠. 하라니까 하는 거고.
예. 근데 하여간 뭐 이게 특이한 점이에요.
음.
김정은 체제 들어서 작년 말 올해 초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조용원도 보면 이번만이 아니에요.
없었죠, 지금까지. 음, 음,
이번에는 이제 집에 앉아서 이렇게 부인하고 같이 약을 이제 포장하는 이런 게 나왔는데 얼마 전에는 체육대회 비슷한데 그 또 참 이상하더구만요.
음, 음. 네.
그 조용원이니 이일환이니 이렇게 앞에 쭉 소파에 앉아 있는데 또 부인들은 뒤에 이렇게 보조의자 같은데 이렇게 끼어 앉혀가지고 뒤쪽 자리에 이렇게 앉혀놓고 이래가지고 야 참 저거 뭐 부인들을 왜 저렇게 나중에 어떻게 감당하려고 뒷전에 저렇게 앉혀놓고 이러나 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거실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조용원, 이일환 이렇게 뭐 나온 모습들이 북한 관영 매체에 보도가 됐습니다.
참견을 해서. 네. 아, 아, 네. 음, 음, 음. 하여튼 뭐 지금 없던 그림을 만들어낸 거니까 열심히 우리 KBS나 SBS를 잘 보고 있다는 소리.
그렇죠. 네, 뭔가 열심히 의식을 하는 것 같아요, 남쪽에 봐서.
<laughs> 모니터링을 그대로 하고. 예, 그러니까 예전에도 보면 그런 거는 있었죠. 뭐 개별적인 사람한테 약재를 보냈다, 약품을 보냈다 하면 뭐 김일성, 김정일 때 보면은 보내는 거 보면은 다 그 뭐예요, 녹용, 예, 이런 거라든가 뭐, 예, 예, 사슴뿔.
네. 예. 뿔 그냥 뿔 통째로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더라.
맞아요, 맞아요.
예.
아니면 뭐 인삼 뭐 이따만한 거 뭐 그런 걸 보내고 했는데 도대체 무슨 약을 보낸지 되게 궁금해지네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약인지 궁금하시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김정은도 이제 부인 이설주하고 이만한 통에다 뭐 약을 넣는 이런 장면을 봤는데, 이설주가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자세히 보니까 생리식염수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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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예요? <laughs> 그냥 소금물.
생리식염수 우리 여러분 저 약국에 가가지고 이만한 페트병 들어있는 거 사도 그거 얼마 안 하거든요.
응, 응,
근데 도대체 이 장티푸스 이질 콜레라 걸려가지고 지금 죽어가는 사람들한테 생리식염수 그거 보내가지고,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플라스틱 주사기 뭐 이런 거 하고 뭐 이런 통에 든 약 몇 병 이렇게 넣어서 보내는데, 이게 정말 그 환자들한테 실질적으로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응. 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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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되죠. 뭐 일단 더구나 또 뭐 해제하고 달리 또 강령군 하게 되면 그것도 또 더 열악하거든요.
네.
방치된 상태인데 차라리 그거보다도 쌀을 주는 것이 더 주민들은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어쨌든 이게 뭐 6월 17일 날에는 발병 지역으로 수송돼서 전달하도록 조치 사업을 할 거다 이렇게 됐어요.
음, 음, 네,
근데 이게 역시나 뭐 당일날 그 전달이 됐습니다.
네. 또 아픈 사람 또 내다 세워놓고 또 전달식 한 모양이네요, 또.
해당 지역. 빙고입니다. 맞습니다.
주민들에게 전달됐는데요.
네.
조선중앙통신 보도 이렇습니다.
네.
사랑의 불사약을 받아하는, 이거 먹으면 안 죽는다는 거죠.
불사야?
불사약을 받아하는 해주시 인민들은 고마움의 눈물로 두 볼을 적시며 김정은 동지 만세를 목청껏 외쳤다.
음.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 목굽 질질 났겠나요? 난 내가 볼 때는 이해가 안 되지만은.
그래서 뭐 이 간부 가족들이 전염병 치료와 생활 안정에 도움을 성의껏 준비해 황해도 주민들한테 보냈고 또 그걸 받아하는 사람들은 김정은 만세를 외쳤다.
예. 예.
이게 이제 제가 이게 뭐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소개를 해서 그렇지 이 내용을 또 그 전설의 아나운서 이춘희가 또 힘주어가면서 하면은 뭐 이렇게 듣는 사람이 눈물 찔끔찔끔 날 정도로 이런 상황을 좀 만들어 본 거겠죠.
어, 어, 예, 예. 그 과거 기억나세요? 그때 그 우리 유엔이나 국제보건기구에서 많이 와서 북한의 그 뭐지 백내장, 녹내장 수술을 했을 때 그때 그 수술한 사람들이 그 영상을 누가 찍어와서 우리 한국에서 돌던데요.
아, 예.
뭐 장군님이 다 고쳐줬다고 막 이렇게 만세 만세 부르는 그런.
이건 붕대 풀고 나서도 막 만세 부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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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거기다 왜 미국 놈들 나가라는 그런 <laughs> 말을 왜 나는지. <laughs> 하여튼 그랬던데. 이것도 역시 뭐 또 이거를 또 1호라는 말을 또 붙였죠.
그렇죠. 네네네. 어쨌든 뭐 지금 계속 이게 1호 약품이다. 이렇게 자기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노동신문 당연히 1호 행사 1호 약품이니까 노동신문 일면 머리로 이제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죠? 네. 음.
근데 또 하나 이제 화제가 됐던 게 뭐 일본 언론한테 많이 시달리셨죠?
네. 네. 네.
김여정이 이제 뭐 이렇게 약을 해가지고 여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남자한테 이렇게 건네는 장면을 했는데 뭐 이게 또 그 남자가 남편 아니야 뭐 이래가지고 또 난리가 났는데 어떻게 보세요?
약을 줬는데. 음. 네. 아니라고 봐요, 저는.
<laughs> 예.
절대 안 나타나죠. 예. 뭐.
그리고 뭐 지금 상황에서 예.
예.
아마 그게 그 당 간부나 이쪽 당중앙에는 다른 간부한테 김여정이 이렇게 전달을 하는 이런 장면인데 뭐 이제 추론의 근거는 이런 거죠.
음. 네.
뭐 김여정이가 주면 막 굽신굽신하면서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받았다.
음.
이러니까 저 정도 세기면은 뭐 남편이다 뭐 이런 건데.
음. 그게 뭐 카메라 셔터의 그 순간 때문에 그렇게 순간 포착이 그렇게 됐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뭐 김여정은 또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그런 누구한테 건네는 장면이 있는데 우리 또 현송월은 그냥 혼자 어디 이렇게 대바람에 돌아다니면서 뭐 약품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이 그 노동신문에 실린 거 이렇게 보기도 했습니다.
음. 음. 예. 음. 하여튼 이 네 사람 최측근이라고 이게 조영원, 김여정, 리설, 현송월, 그 다음에 누구더구나 이란.
네. 네. 이란 비서.
이 사람들이 다 그 백두산에 갈 때 같이 말 타고 갔던 양반들.
아, 그렇죠.
예, 김정은이랑.
네네네. 상당히 이제 실세들.
예, 최측근인데 아무튼간에 뭐 이런 퍼포먼스를 하는 것도 결국은 이 어려운 시기에 주민들한테 뭔가 치적을 쌓고 예, 내부 결속을 하자는 그런 의도도 있지 않을까.
글쎄요. 그래서 제발 좀 이렇게 뭐 코로나 때도 그랬지만 주민들 다 죽어가는데 무슨 약품 보내는 이런 쇼 하지 말고요.
그래요.
제대로 의약품 생산될 수 있고 또 자체로 생산이 아니면 외국에서 뭐 원료를 수입하거나 시설을 수입해서 제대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뭐 개혁 개방이라 그럴까요? 이런 걸 하든가 아니면 정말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없다.
네네네.
그러면 인민들이 이런 절박한 상황에 내몰리면 지도자로서의 최소한 양심과 책임을 가지고 외국에다가 긴급 원조를 해서라도 일단은 좀 주민들은 살리고 보는 이런 좀 통치의 어떤 기본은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내부 결속만 자꾸 의논을 하면서, 예, 그렇다고 허물어질까봐 노심초사하는 그런 모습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뭐 걱정은 걱정입니다. 이게 코로나에다가 전염병까지 돼 있고 날은 또 더워지고 이렇게 되니까 걱정인데요.
네. 음,
그리고 북한이 특히 최근 들어서 이제 이 코로나나 또 이 뭐 전염병 이런 거에도 불구하고 이제 생산에 차질이 생길 거를 우려해 가지고 협동농장이니 공장기업소는 또 계속 또 가동을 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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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리스크를 안고.
아, 그것도 또 지원을 보내고 있구나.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지금 좀 주민들의 어떤 전체적인 보건, 의료 이런 쪽에서는 또 상당한 위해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네. 아무튼 뭐 그들이 일부 약을 보내준다고 해서 북한 전체가 남는 것도 아니고요. 아무튼 좀 또 북한 주민들 많은 걱정을 하고 우리가 좀 많이, 예, 잘 되기를 좀 바라봅니다. 자, 묘향찻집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